네, 안녕하세요. 집돌이입니다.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인데?
우리는 신라대로 올라가서 운수사로 내려오는.
한번 같이 가시죠. 이게 들머리를 찾았습니다. 계속해서 가보겠습니다. 아, 이게 코스가 굉장히 디테일하게 짜져 있습니다. 상, 초급자부터 상급자까지. 출발선이 여기 신라대학교에서 시작하는 출발선이 되게 많네요. 청룡암까지 왔습니다. 어, 저희가 삼각봉 전망대 가기 전에 뭔가 이상한 거 발견했습니다. 동굴 같아요. 이렇게 있네. 이게 뭐 곰이 살았나? 어. 삼각봉까지 가는 한 중간쯤 온 것 같아요. 어, 힘듭니다. 일단 계속 가, 가보겠습니다.
뭐라고? 뭐 뭔데 저까지 가야 된다고?
야, 하늘 멋있다.
아직 한참 남아 보이는데.
여기 끝까지 올라가야 되는 거야?
응, 요 끝에가 전망대.
와, 우와, 우와, 여기 올라올만 하다. 와,
괜히 전망대가 아이가.
어, 괜히 전망대가 아니네. 그러게. 오늘 날씨가 정말 좋네.
덥지도 않고.
어. 저기 보이는 게 저기 지금 눈앞에 보이는 저기가 삼락 생태공원 아니야?
맞는 것 같다.
맞지? 저기 다대포도 보이는 거.
그리고 저쪽에 구덕산 있거든.
어.
저쪽에 있는 건 승학산.
우리가 날씨 좋을 때 정말 잘 골랐던 것 같다.
네, 저희 오늘 어, 코스 신라대학교에서부터 해가지고 운수사로 내려가는 코스에 삼각봉에 도착했습니다. 해발 사백오십사 미터랍니다. 사백오십, 나 한 천 미터 되는 줄 알았어. 너무 힘들었어. 어이구. 일단 뭐 그래도 한번 올, 올라올 만한 것 같습니다. 저희가 출발한 지는 한 시간하고 조금 넘었는데 한 시간 십 분 정도 됐는데 그 정도면 삼각봉까지는 한번 오셔도, 운동 삼아 오셔도 충분하지 않을까 싶고요. 저희는 이제 백양산 정상을 향해서 다시 한번 가볼게요. 야, 근데 풍경은 장난 아니야. 와, 여기 풍경 진짜 좋다. 자, 그냥 풍경 한번 보고 넘어갈게요.
보통은 요 선암사에서 많이 올라오거든.
음.
나도 선암사에서는 몇 번 올라온 적이 있어.
저희는 이제 백양산으로 가고 있습니다. 백양산 정상으로, 정상으로 가서 백양산 정상 보고 운수사로 내려갈 겁니다. 자, 계속 가시죠. 힘들어. 저희가 이제 출발한 지 두 시간 정도 지났습니다. 아, 힘드네요. 계속 해보겠습니다.
저기 뭐가 하나 있다.
저기까지, 저기가 뭔데?
저기 백양산 정상석이야.
이제 백양산까지 오백 미터 남았습니다. 저 뒤에 보이는 정상석이 애진봉, 애진봉이랍니다. 저희 이제 백양산까지 오백 미터 남았습니다. 일 점 칠 킬로미터 중에서 오백 미터 남아서 좀 기분 좋긴 한데, 지금 우리가 걸은 지 두 시간 반 정도 됐습니다. 오백 미터니까 한 시간 정도 더 갔다가 와야 되겠죠. 일단 계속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헬기장에는 화장실이 있어요. 저 보이시나요? 저기 화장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 때나 오줌 좀 마세요. 저기 긴장해라. 네, 바짝 쫓아간다. 어. 네, 오늘 오전에 에어컨 청소만 안 했어도 내가 진짜 자기 엄청나게 바짝 추격할 수 있었.
내가 할 말이 없다.
네, 지금 백양산까지 왔습니다. 아, 힘드네요. 서포터즈 하다가 다음날 출근 못할 것 같습니다.
왔는데.
일단 여긴 저희 정, 정상에서 간단하게 간식을 먹고 내려가겠습니다. 우리가 준비한 간식은 바로
간식 아니다, 밥이다.
저희가 준비한 도시락은
오이김밥에
이게 뭐라고? 사과라고?
참외, 참외.
음, 저희는 오이김밥에 참외입니다. 자, 일단 먹겠습니다. 이게 오이김밥입니다.
응. 응, 상하진 않았네.
음, 먹자. 백양산에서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운수사로 내려가는 길이 있는데 여기서 삼각봉으로 가는 길과 여기 운수사로 가는 길이 있는데 이 내려가야 됩니다. 올라가면 안 됩니다. 자, 이제 내려가 볼게요. 사방댐 공사 알림이라는데. 네, 오늘은 신라대학교 입구에서 시작해서 백양산까지 찍고 운수사를 지나서 코스를 모두 돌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